아침에 보면 좋은 명언 팔 가지. 일. 늦게 일어나서 아침을 짧게 하지 마라. 쇼펜하우어. 이. 침묵하라. 아니면 침묵보다 더 가치 있는 말을 하라. 쓸데없는 말을 하느니 차라리 진주를 위험한 곳에 던져라. 많은 단어로 적게 말하지 말고 적은 단어로 많은 것을 말하라. 탈무드. 삼. 미래의 사랑이란 없다. 사랑이란 언제나 현재형이다. 사랑을 지금 보여주지 않으면 사랑이 없는 사람이다. 톨스토이. 사. 살아있는 동안 배우라. 늙는 것이 현명함을 가져다 주리라 기대하지 마라. 솔로. 오. 행동하는 사람 이 퍼센트가 행동하지 않는 사람 구십팔 퍼센트를 지배한다. 지그 지글러. 육. 여행을 하는 것이나 병에 걸리는 것, 이 둘의 공통점은 자기 자신을 되돌아본다는 점이다. 다케우치 히토시. 칠. 남의 책을 많이 읽어라. 남이 고생하여 얻은 지식을 아주 쉽게 내 것으로 만들 수 있고 그것으로 자기 발전을 이룰 수 있다. 소크라테스. 팔. 기업이 트렌드를 읽는다고 해서 백 퍼센트 성공할 수는 없지만 트렌드를 읽지 못하면 백 퍼센트 실패는 보장할 수 있다. 피터 드러커. 무료 좋은글 좋은글귀 어플.